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로마서 14장에서부터 계속되는 내용입니다. 유대인 그리스도인과 이방인 그리스도인 간의 관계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죠. 14장 1절에 어떻게 시작을 하냐면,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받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믿음이 연약한 자는 누구를 가리키느냐면 유대인 그리스도인을 가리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해 보면 누가 믿음이 더 좋은 사람인 것처럼 보입니까? 유대인 그리스도인이죠. 그들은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그 말씀을 따라서 살아온 사람들이잖아요. 율법을 철저히 준수하면서 성장해온 사람들인데 오히려 그들이 믿음이 강한 자고, 반대로 성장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율법을 전혀 모르다가 나중에야 복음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을 믿게 된 사람들이 믿음이 연약한 자라고 해야 맞을 것 같잖아요. 그런데 반대라는 겁니다. 이유는 이방인들은 열려있는 사람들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 어떤 율법의 제약에 갇혀있지 않았습니다. 이것을 먹으면 되지만 저것을 먹으면 안 된다. 이 날을 지켜야 하고 저 날을 지켜야 한다. 이런 규정에 얽매여서 자유함을 잃어버린 사람들이 바로 유대인 그리스도인이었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은 율법을 철저히 지켜야 한다는 의식이 강했는데 그 유대인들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이 있었습니다. 물론 그들이 다수가 아닌 소수지요. 하지만 그들은 어렸을 때부터 지켜온 그 율법 때문에 혹시 내가 이런 행동을 하면 하나님의 저주를 받지 않을까라는 두려움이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만으로는 뭔가 부족하다. 절기법도 지키고 음식법도 지키고 할례도 꼭 받아야 한다. 이런 생각이 강했고, 그런 생각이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이제 적용이 되는 것으로 주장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방인 그리스도인들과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의 갈등이 생겼던 것이고, 또 교회 공동체 안에서 비율을 보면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 다수를 이루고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은 소수를 이루었습니다. 그런데 로마 교회를 보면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의 영향력이나 또 그들의 그 신앙이 더 중심을 이루었던 것 같아요. 그들이 주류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은 오히려 소수파에 속하고, 그래서 참 저 사람들은 왜 저렇게 생각하지? 왜 저렇게 믿지? 왜 또 우리에게 저런 걸 강요하지? 답답한 사람들이고 믿음이 연약한 사람들이다. 이렇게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을 판단을 했던 것 같습니다. 바울은 로마서를 통해서 복음의 핵심이 무엇인가를 이야기한 다음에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은 사람이라면 우리가 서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 교회 공동체 안에서 어떤 관계를 맺고 하나를 이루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이제 로마서 후반부를 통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알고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는 신앙의 기본과 중심도 중요하지만 그 믿음을 가지고 어떻게 교회 공동체 안에서 함께 살아가느냐 하는 것은 더더욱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교회 안에는 믿음이 좋은 사람도 있고 믿음이 약한 사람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깨닫는 사람도 있고 그렇지 못한 사람도 있다는 거죠. 그런데 서로 이렇게 다른 사람들이 함께 공동체를 이루고 살아갈 때 어떻게 해야 될까? 오늘 14장과 15장은 결국 믿음이 강한 사람이 연약한 사람을 이해하고 수용하고 포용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15장 본문에서는 이방인 그리스도인이나 유대인 그리스도인이나 똑같이 서로를 받아들여라.
우리가 본질적인 부분에서는 양보할 수 없지만 본질적인 부분이 아닌 곳에서는 이해하고 또 수용할 필요가 있다. 나와 생각이 다르다고 그것을 무조건 배척하고 잘못됐다고 하지 말고 그들의 생각이 조금 다르다 할지라도 그들의 배경이나 생각을 이해하고 좀 받아들여라. 그게 성숙한 사람이다. 왜냐하면 교회 공동체는 연합이 중요하기 때문이다. 바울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1절입니다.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연약한 자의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오늘 15장 1절이 핵심을 이루는 구절이라고 하겠습니다. 성숙한 신앙의 길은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는 것이다. 나는 주님 안에서 자유하니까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겠다. 이것은 성숙한 자의 태도가 아니라는 것이죠. 나의 행동이 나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 잘못된 것이 아니지만 나의 행동이 믿음이 연약한 자가 볼 때는 실족하게 하고 그리고 오히려 시험에 들게 하는 행동이라고 한다면 그것을 자제하거나 심지어 그러한 행동을 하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공동체를 이루기 위해서는 이타적인 태도가 필요하다는 거죠. 흔히 똑똑하다는 분들은 나는 이러이러한 근거에 의해서 나는 이렇게 이렇게 행동한다. 나는 전혀 거리낌이 없다. 이렇게 자신 있고 당당하게 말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한 주장이 틀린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나의 행동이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넘어지게 한다면 그것은 죄라는 얘기입니다.
우리는 내가 하는 행동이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볼 때 옳은 행동이냐 틀린 행동이냐 그것만 생각하는데, 오늘 사도 바울은 그것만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거 역시 자기를 기쁘게 하는 행동이라는 겁니다. 2절에 말하죠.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나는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에 따라서 행동한다. 남이야. 뭐라고 하든지 말든지 나는 관심이 없다. 오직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난 하나님 앞에 떳떳하게 행동하면 그만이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그것은 하나님이 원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것이 성숙한 신앙의 태도가 아니라는 겁니다. 정확하고 정직하고 분명한데 덕을 세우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열심히 하고 믿음이 좋은 것 같은데 사실은 자기중심적인 생각에 사로잡혀서 다른 사람은 돌아보지 않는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오늘 1절과 2절의 말씀에 주목을 해야 됩니다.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우리는 지체를 이루고 있지요. 지체들이 모여서 한 몸을 이루는 겁니다. 왜 이렇게 해야 되느냐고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까? 그리스도께서도 그렇게 하셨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리스도께서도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셨나니 기록된 바 주를 비방하는 자들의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예수님은 이 땅에 사역하는 동안 많은 사람들로부터 비난과 배척을 받았습니다. 그걸 예수님은 감당해 오셨죠.
오히려 그런 가운데서 그것을 받아들이고 수용하여 예수님은 구원을 이루신 겁니다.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예수 그리스도가 가시는 길을 가야 한다는 얘기죠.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위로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니라. 주님의 말씀을 따라 우리가 인내를 배워야 하고요. 또 주님의 그 말씀 속에서 우리는 위로를 받아야 합니다. 주님도 그렇게 하셨구나. 어떻게 보면 억울할 때가 있죠. 나는 말씀을 따라 잘 한다고 생각하는데 막 비난을 해요. 왜 당신은 그렇게 하느냐고. 나는 잘못한 것이 없는데 억울하지요. 그런데 주님이 그렇게 억울한 일을 많이 당하셨잖아요. 그걸 다 이해하고 받아들이셨죠. 오히려 믿음이 강한 자가 믿음이 약한 자의 비난을 받습니다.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은 소수지만 다수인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을 비난했던 것 같아요. 따지면서 내가 왜 올바른 것인지, 당신이 왜 잘못된 것인지 분명하게 밝혀보자, 그러지 말라는 겁니다. 믿음이 연약한 자일수록 오해도 잘하고 비난도 잘하고 말도 함부로 하고 그렇게 하잖아요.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성숙한 성도들은 말씀을 따라서 주님을 바라보면서 인내해야 됩니다. 똑같이 막 맞붙어가지고 누가 옳은지 한번 따져보자. 상대방을 논리적으로 또 말씀을 따라서 확 그냥 눌러버려야지. 그러지 말라는 얘기죠. 그러나 또 한구석으로는 마음에 억울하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위로를 받으라는 얘기죠. 주님도 그런 고난을 당하시지 않았느냐. 5절에도 말하죠. 이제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인내할 수 있는 힘을 주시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로해 주십니다. 이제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 너희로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서로 뜻이 같게 하여 주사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노라.
가정을 생각해 보면 철없는 자녀들이 이런 요구도 하고 저런 요구도 하고 이런 불평도 하고 저런 불평도 합니다. 이기적인 마음으로 욕심을 부리고 서로 막 자녀들 간에 싸우기도 하고 갈등도 하죠. 그것을 품는 부모가 있기 때문에 가정이 존속이 되는 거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좋은 교회일수록 이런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이 그 역할을 잘 감당하니까 교회가 평안하고 믿음이 연약한 자들이 믿음이 보존이 되고 교회 공동체 안에 머무르는 거죠. 다 어린아이 같은 사람만 있으면 믿음이 연약한 자들은 전부 다 넘어져 버리고 다 빠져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서로 뜻이 같게 하여 주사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 된 교회, 연합을 이루는 공동체를 우리가 만들도록 힘써야 되겠습니다. 9절이죠. 7절이죠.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심과 같이 너희도 서로 받으라. 오늘 6절과 7절은 결국 우리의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데 있다고 말합니다. 뭐 어떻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느냐? 믿음이 연약한 자를 받아들이라는 거죠. 수용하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해하고 격려하면서 함께하는 거죠. 나와 다르다고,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배척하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나 같은 죄인, 용서받을 수 없는 죄인들 받아주셨잖아요. 내가 받은 은혜, 내가 받은 사랑, 내가 받은 용서가 얼마나 큽니까? 그렇다면 우리도 서로 그렇게 해야 한다는 거죠. 내가 말하노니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진실하심을 위하여 할례의 추종자가 되셨으니. 유대인들은 할례파잖아요. 근데 유대인 그리스도인들도 여전히 우리는 할례 받은 자다. 우리는 다른 이방인들과는 다르다. 너희들도 진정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려면 예수님을 믿기는 하지만 할례도 받아야 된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바울은 오늘 뭐라고 말하느냐 하면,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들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 자매가 되었으니 이해하고 이렇게 받아들이라는 겁니다. 예수님도 유대인으로 오셨잖아요. 다시 말하면 예수님도 태어난 지 8일 만에 할례를 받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의롭다함을 받는 것이 할례를 받고 율법을 준수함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자신이 십자가에 피 흘려 죽어야만 죄인들이 의롭다함을 받는다는 것을 아신 분이잖아요. 그래도 할례의 추종자가 되셨다는 것입니다. 이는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을 견고하게 하시고 이방인도 그 긍휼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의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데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처럼 유대인으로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셨기 때문에 유대인으로 죽으신 예수님 덕분에 이방인들도 구원받지 않았느냐, 그런 얘기입니다. 기록된 바 그러므로 내가 열방 중에서 주께 감사하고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로다 함과 같으니라. 또 이르되 열방들아 주의 백성과 함께 즐거워하라 하였으며, 열방들은 이방인이고 주의 백성은 누굽니까? 유대인이잖아요. 지금 구약의 말씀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을 통해서 유대인과 이방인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용을 바울이 소개를 하면서 지금 현재 로마 교회 안에 이방인 그리스도인들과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해야 된다. 그들이 서로 하나 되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또 이사야가 이르되 이새의 뿌리 곧 열방을 다스리기 위하여 일어나시는 이가 있으리니 열방이 그에게 소망을 두리라 하였느니라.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축복의 말로 말씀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 유대인 그리스도인들과 하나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공동체를 만들어라. 여러분, 나와 다르다고 배척하지 마시고 이해하고 수용하고 사랑으로 받아들이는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